현대캐피탈이 대한항공전 이 연패를 끊어내고 리그 선두를 탈환했습니다. 현대캐피탈은 십일 천안 유관순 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십팔 이천십구 도드람 V리그 남자부 홈경기에서 대한항공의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. 일 세트부터 팽팽한 접전이 펼쳐진 가운데 현대캐피탈이 문성민의 백어택과 상대 범실로 점수를 벌리며 세트를 챙겼습니다. 그리고 이 세트에서는 현대캐피탈의 강점인 블로킹이 살아나면서 블로킹으로만 팔 득점을 올리며 경기를 주도했습니다. 또한 강한 서브와 압도적인 높이로 대한항공을 거세게 흔들며 십이 점 차로 이 세트도 가져왔습니다. 삼 세트에서는 대한항공이 추격에 나섰습니다. 대한항공은 곽승석의 퀵오픈과 서브로 순식간에 점수를 리드했고 가스파리니가 백어택으로 마무리하며 추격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그리고 사 세트에는 현대캐피탈이 신영석의 연속 블로킹과 함께 전광인, 문성민이 고른 활약을 펼치며 승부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.
V리그 남자부 현재 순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대한항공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간 현대캐피탈이 일 위 자리를 탈환했습니다. 승점 두 점 차이로 현대캐피탈과 대한항공이 일, 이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. 우리카드와 삼성화재 역시 석점 차 아주 바짝 붙어 있습니다. 오 위, 육 위, 칠 위는 오케이저축은행, 케이비손해보험, 한국전력 순으로 위치하고 있는 남자부 순위였습니다.